주한미군 지원금 전액 삭감해내고 악취 펄펄 기지오염 니들 손으로 되돌려놔라. 한반도 평화 훼방하고 국민주권 침해하고 남북관계 방해하는 미국 놈들 물러가고 1년하고도 12달 용산기지는 주민에게 잡귀잡신은 미국으로 자주 통일을 바랍니다. 어르애기야.
그리고 2019년 올해까지 용산기지의 80%가 다 이전을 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80%가 이전을 하면 20%가 남는다는 거잖아요. 그 20%는 미군이 잔류하는 부지입니다. 용산기지를 온전히 되찾기 위해서 저희가 목소리도 높이고 싸우고 풍물도 치고 지금까지 왔었는데 올해도 멈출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용산기지를 완전히 온전히 되찾기 위해서 우리 활동들은 계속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용산 미군기지는 오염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더욱 놀라운 것은 녹사평역 주변에 있는 그 관정을 통해서 지하수 관정을 통해서 채취를 했는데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작년 말에 나왔었는데 용산 미군기지 안에서 새어나오고 있는 그 지하수를 조사를 했더니 그래도 이제 세월이 많이 지나서 점점점 그 오염의 수치, 그러니까 벤젠, 발암물질 벤젠의 수치가 점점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작년에는 그 수치가 높아졌습니다. 그게 1117배까지 높아졌습니다. 지금 기준치라고 하는 그 기준치보다 1100배가 넘는 그 수치가 지금 나온 상태입니다. 그런데 미 군기지 안에서는 그리고 우리나라 환경부에서는 아무런 말이 없습니다. 왜 그렇게 갑자기 수치가 높아졌는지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안에서 무슨 일이 발생을 했길래 또다시 벤젠의 수치가, 발암물질 벤젠의 수치가 이렇게까지 높아지고 있는가, 그 원인들도 규명해내야 되고 그 책임도 물어야 할 것입니다.
똑똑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민족이, 우리 정부가 가야 할 길은 우리 민족의 평화 통일, 이 바라는 길로 나가야 된다는 것을 문재인 정부는 똑똑히 알아야 될 것이며, 더불어 미국은 우리 민족의 가는 길에 더 이상 훼방을 놓을 생각을 하면 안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민족의 힘으로, 강제로 이 땅에서 쫓겨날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무릎 꿇리는 날이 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땅 망약의 근원 주한미군 몰아내고 조국 통일 앞당기자! 확실한 답은 하나였습니다. 우리 민족이 승리합니다. 미국은 우리 민족에게 항복합니다. 그것이 역사의 답이고 우리 민족의 답입니다.